여러분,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성도들은 매일 주님과 동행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, 그거 아세요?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건강한 신앙생활에도 리듬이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오늘 야고보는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리듬. 어떤 리듬인가 하면요, 퀵, 슬로우, 슬로우, 퀵, 슬로우, 슬로우. 첫 번째 리듬은 퀵입니다. Quick to listen. 듣기는 속히 하라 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이 듣는 부분을 놓쳐버리면 생명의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여러분, 듣기는 속히 하라 라는 것의 또 다른 의미는 말을 듣고는 속히 행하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부모가 자녀에게 얘야 말 좀 들어라 라고 할 때에 그게 그냥 말 들으라는 얘기입니까? 아니면 듣고 행하라는 얘기입니까? 행하라는 얘기죠. 속히 들으라라는 말은요, 듣고 속히 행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 들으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는요, slow to speak이에요. 천천히 말하라. 혀를 재갈 물리지 않고 할 말 다 하고 사는 것은 스스로 속이는 것이랍니다. 여러분, 내 입에 재갈을 물린다는 느낌 없이 말하고 할 말 다 하고 여과 없이 말하고 있다면 여러분이 이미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엄청난 손해와 피해를 이미 여러분 입고 살아가고 계실 거예요. 여러분, 오늘날의 이 세상은 점점 더 크게 우리에게 말합니다. 할 말 다 하고 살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게 잘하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아니라고 말씀하세요. 혀에 재갈을 물려서 천천히 말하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. 꼭 필요한 말인지, 덕을 끼치는 말인지, 사람들을 세우는 말인지, 믿음의 말인지 생각하며 말하라 라는 것이에요. 마지막 세 번째 리듬은요, slow to become angry. 천천히 화를 내라. 여러분, 화가 날 때 그냥 화를 내지 않고 천천히 화를 내보면 화낼 일이 많이 없어져 버립니다. 그러니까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화내지 않아도 되는 것들은 하나님 다 정리시켜 주시는 흐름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, 방금 읽은 말씀에 보면 왜 성내지 말고 왜 성내기를 더디하라고 합니까? 그 이유는 불의를 교정하는 이 교정책은 분노하는 것이 첫 번째가 아니기 때문이에요. 불의한 것을 교정하는 교정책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에 있기 때문입니다. 이 문제를 풀어냄에 있어서 그 보이는 문제에 분노하는 것만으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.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곳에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열쇠가 주어진다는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. 그 화나는 일이 있을 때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죄를 다루기를 원하세요. 죄를 버리고 내 영역 안에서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, 예수를 나의 왕으로 섬기며 나갈 때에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 함께 리듬을 타고 동행하는 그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.